제주도 노지 감귤 판매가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출하량도 줄어들어 농민들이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감귤 소비 촉진 운동에 앞장서고 있어 다소간 보탬이 될 전망입니다. 평택시가 희망찬 2016년 새해를 맞아 6일 언론인 60여 명 참석한 가운데 민선 6기 출범 그간의 성과와 2016년 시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는 신년 기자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오산시가 2015년 한 해 동안 계약 심사로 6억 원의 예산을 절감하는 등 지난 2013년부터 3년 동안 25억 원의 예산 낭비를 줄이는 성과를 나타냈다고 5일 밝혔습니다. 염태영 수원시장은 구청 직원들과의 신년맞이 열린 대화에 스케치북을 한 권씩 나눠주고 시장이 질문하면 직원들이 답을 하는 이른바 스케치북 토크. 무엇이 공직자들 힘들게 하냐는 질문에 악성 민원인이 전화 걸어 끊지 않는다. 행사장 자리 채우기 위해 불려다니기 정말 싫다 등의 답이 나왔습니다. 정창민 용인시장은 2016년 찾아가는 시무식, 새 업무 시작으로 기존의 강당에서 전 직원이 모여 의례적인 시무식이 아닌 직접 찾아 전 직원들과 악수하며 좀 더 가깝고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한 색다른 시무식을 가졌습니다.